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또 잘 보냈죠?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어요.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고 또 우리 매일매일 시작되는 또 큐티도 또 화이팅 해요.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가장 소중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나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 예배 보름 선포로 우리 다 같이 마음을 열고 나아가 보도록 해요. 자, 준비! 야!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께 성령과 진리로 예배드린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께 성령과 진리로 예배드린다. 아멘. 자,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다 같이 우리 친구들 암송 노래, 11월 암송 노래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할게요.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며 내가 하늘에서 믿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며 내가 하늘에서 믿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자, 이 시간 율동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율동도 크게 또 찬양도 큰 소리로 우리 함께 해보도록 해요. 자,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 다 같이 율동해 보겠습니다.
너, 나, 우리 모습도 성격도 다른 우리들. 너, 나, 우리 예수님 십자가로 묶어주셨네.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너, 나, 우리. 너, 나, 우리 모습도 성격도 다른 우리들. 너, 나, 우리 예수님 십자가로 묶어주셨네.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너, 나, 우리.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너, 나, 우리.
아멘. 자, 우리 다음 찬양은 온 마음을 하나님께라는 찬양이에요. 우리 이 찬양 한번 불러보도록 해요. 또 율동해 보도록 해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아멘. 자, 우리 다음 찬양은 우리 포도밭에 포도가 찬양을, 이건 율동이 어렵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노래를 불러보고 우리 율동 한번 배워보도록 해요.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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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자, 오이밭에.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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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자, 율동을 같이 함께 불러보도록, 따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친구들 같이 함께 해봐요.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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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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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아멘. 한 주도 이 찬양 들으면서 우리 감사주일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감사한 마음을 갖도록 해요. 자, 우리 마지막 노래는 더 알고 싶어요. <coughs> 더 알고 싶어요라는 찬양을 또 우리 같이 율동하면서 불러보도록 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모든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이하리 어린이가 기도해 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리예요. 잘 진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완전히 사라지게 해주세요. 이제 진짜로 추워졌어요. 감기 조금 나았는데 진짜로 낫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자, 말씀의 제목을 우리 큰 소리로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우리 기도에 대답해 주세요. 다시 한번. 우리 기도에 대답해 주세요. 자, 오늘 말씀은, 자, 말씀 천천히 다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7장 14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읽은 말씀은 11월 암송 노래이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화이팅! 외워보아요. 앞에 화면을 보자. 엄마! 누가 이렇게 부르고 있지? 동동이가 엄마! 응아 다 했어요. 엄마! 배고파요. 엄마! 제 장난감 어디 있어요? 찾아주세요. 동동이는 문제가 생기면 엄마를 불러요. 그러면 엄마는 언제나 동동이에게 대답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그래서 동동이는 엄마를 부르면 엄마가 대답해 주신다는 걸 알고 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대답해 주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게 약속하고 계세요. 자, 어떤 말씀인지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짜자잔!
자, 우리는 지난주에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다 짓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담긴 언약궤, 그 나무 상자 기억나죠? 그 언약궤를 옮겨왔다는 것을 배웠어요. 기억나요? 우리 친구들, 다윗성에 있는 언약궤를 어떻게? 솔로몬이 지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언약궤를 가지고 왔어요. 자, 그랬을 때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것을 다 지켜주시겠다고, 다 이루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 친구들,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셔서 온 세상보다 크신 분인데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그곳에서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기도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어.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 마음의 잘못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들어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솔로몬은 준비한 제물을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하늘에서 큰 불, 앞에 그림에서 같은 불을 내려주셨어. 내가 이 모든 기도를 받겠다. 이렇게 응답하시고 말씀하셨어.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으시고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어요. 내가 너의 기도를 이곳에서 선택했단다. 누구든지 잘못을 뉘우치고 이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내가 모든 잘못을 용서해주고 어려움에서 건져줄 거야. 하나님은 하나님의 눈과 마음을 항상 이 성전, 이 집에 두겠다고 약속하셨어. 높고 큰 분이시지만 우리와 끊임없이 대화하시고 사랑을 부어주시는 바른 길로 또 이끌어 주실 거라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누가? 하나님.
하나님의 이 약속은 지금 우리에게도 여전히 지켜지고 있어요. 이제 우리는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향해 기도하고 있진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지난주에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었어요. 바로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바로 성전, 우리가 바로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집, 교회이기 때문이에요. 성전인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계세요. 우리 친구들, 성전인 마음에 누가 계시다고? 맞아. 바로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이 참 성전이 되셔서 영원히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솔로몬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 하나님께 기도한 것처럼 누구를 바라보며 기도한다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거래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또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친구들, 기도할 준비 됐나요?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꼭 대답해 주세요. 그렇게 매일매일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기도할 거죠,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우리가 성전이니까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거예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다 같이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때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때로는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때로는 우리를 칭찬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매일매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짜자잔! 광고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11월 암송 노래 하고 있죠. 화이팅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도 오늘 암송 노래, 11월 암송 노래였어. 자, 얼마 남지 않은 11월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다음 주 기도는 펑위한 어린이 기도 준비해주세요. 펑위한 어린이 준비해주세요. 자, 이 시간 우리 축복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두 손을 이렇게 펼치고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뜻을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합니다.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뜻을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자, 이 시간 예수님이 알려주신 주기도문송으로 오늘 모든 예배 순서를 마치도록 할게요. 자, 주기도문 노래 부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